이탈리아 나폴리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한국의 자랑 김민재 선수가 토트넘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 선수와 같은 팀에서 뛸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일인지 관련 소식 지금부터 같이 알아가 보시죠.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 해도 좋은 일이 가득하실 거예요. 지난 이십삼 일 이탈리아 아레나 나폴리에 따르면 이탈리아 언론인 라파엘레 아우리엠마는 라디오 씨알씨 프로그램 시 임플라테 라 레테에 출연하여 김민재 선수와 관련한 이야기를 언급해 현지 지역은 물론 세계의 관심을 모았는데요. 아우리엠마는 김민재 관련 이야기를 해보자 김민재는 칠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바이아웃 조항을 지불하고 구매할 수 있다면서 그런데 누군가 오천만 유로 상당의 바이아웃을 발동할 수 있는 금액을 지불할 수 있다는 정보를 접했다고 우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민재는 지난 칠월 튀르키예의 페네르바체에서 세리에 이 나폴리로 이적하였는데요. 이때 김민재는 나폴리와 삼 플러스 이 년 계약을 맺으면서 이천이십삼 년 여름 이적 시장부터 해외 리그 구단 진출 시 오천만 유로 상당의 바이아웃이 발동된다는 조항을 삽입하였습니다. 이 바이아웃을 발동할 수 있는 기간은 칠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보름 동안인데요. 나폴리 단장인 크리스티아노 지운톨리도 이런 사실을 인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지운톨리 단장은 바이아웃 금액이 오천만 유로로 고정되어 있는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이는 어떤 구단이 관심을 나타내느냐에 따라 바이아웃 금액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는 것을 은연중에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민재의 활약이 시즌 초반부터 이어지며 빅클럽들이 관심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토트넘 등 바이아웃 능력을 지닌 구단들이 적극적으로 김민재를 주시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자운톨리 단장은 김민재와 계약 문제를 다시 논의할 것이라고 밝혀 다른 구단들의 관심을 간접적으로 인정하였는데요. 아우리엠마는 나폴리와 선수 사이의 계약을 연장하기 위한 논의가 진행 중이다. 여기에는 바이아웃 조항을 삭제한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면서 나폴리가 성공할지 지켜봐야 할 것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상황에 이 매체는 김민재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구단이 토트넘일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했는데요. 이는 이미 토트넘이 지난 여름 김민재 영입에 관심을 보였고 같은 한국 선수인 손흥민이 뛰고 있는 구단인 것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매체는 하지만 나폴리가 김민재를 붙잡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것이라고 덧붙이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어 김민재는 나폴리의 핵심적인 주전 선수가 됐다면서 김민재는 칼리도 쿨리발리를 판매한 것을 후회하지 않게 만들고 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또 다른 매체인 영국의 풋볼런던은 지난 이십삼 일 중앙 수비수 보강이 필요한 토트넘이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지켜봐야 할 선수 다섯 명을 소개하면서 김민재를 언급하였는데요.
이 매체는 토트넘의 파라티치 단장이 선수단 보강을 위해 월드컵을 주시할 것이라며 메이저 대회는 항상 전 세계 클럽들이 새로운 선수 영입을 고려하고 지켜본다. 특히 토트넘은 올 시즌을 앞두고 선수단을 보강했지만 선수층을 더욱 두텁게 할 필요가 있다. 올 시즌 전반기 동안 토트넘의 경기력을 고려할 때 수준급 선수를 추가로 영입하는 것이 필요하다. 중앙 수비수는 파라티치 단장이 지켜보고 있는 포지션 중 하나라고 언급하며 김민재의 토트넘 이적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였는데요. 풋볼런던은 김민재에 대해 토트넘 팬들이 한국 경기를 지켜보는 것은 손흥민 때문만은 아니다. 토트넘 팬들은 김민재를 영입하지 않은 클럽 운영진이 실수를 했는지 판단하고 싶어 할 것이라고 말하며 김민재는 이탈리아 무대에서 맹활약을 펼쳤고 이적료가 급상승했다. 월드컵에서 활약을 이어간다면 이적료는 더욱 상승할 것이라고 소개를 하며 김민재의 토트넘 이적을 희망하는 뉘앙스를 풍기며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 김민재 선수가 월드컵에서 많은 활약을 하여 세계에서 더욱 더 빛나는 선수가 되기를 희망하며 마치겠습니다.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